안녕하세요, 미미꾸리고수입니다. 수량이 뭐 그렇게 많이 없어서 그러는지 어, 뭐 가격 막장입니다. 우리 뭐 드라마 막장 드라마고 하죠. 예, 상품도 이제 막장이 있습니다. 막장. 수량이 어느 정도 떨어졌을 때 뭐 막장 가는 가격. 자, 얘는 제가 뭐 특별히 여러분들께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. 설명 읽어보시고, 가격이 저는 지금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게 가격이 막장이고 이 브랜드의 뭐 신발들 트레킹화 뭐 아니면은 뭐 하이넥 뭐 등산화도 종류가 많죠. 예, 뭐 등산화 트레킹화 뭐 종류 많은데 뭐 딴 거 필요 없고 이 신발, 이 기능성 신발에 대한 품질은 제가 다른 건 몰라도 품질을, 예, 품질 하나만큼은 묻지마고 비교할 수 없는 브랜드고요. 가격이 지금 막장이 되어 있으니까 본인의 용도에 따라서 필요하다 하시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사이즈 지금 보시면 사이즈 그렇게 많이 안 나와있어요. 이백오십오, 이백육십, 이백칠십, 이백칠십오, 이백팔십. <coughs> 사이즈 이백팔십까지도 넉넉하게 남아 있으니까 가격 막장입니다. 예, 설명은 요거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형님분들이나 동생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뭐 이걸, 이거를 갖다가 무조건 뭐 신어라, 싸니까 신어라가 아니고 싸서 신는 건 아니죠. 신발이란 거 단돈 만 원에 드려도 내 용도에 필요가 없으면 전혀 필요가 없는 거고, 내 용도에 필요하다 하시면은 여기 단거리 산행부터 시작, 단거리 산행, 트레일 워킹, 시티 착용 가능하고, 여기서부터 쭉 요거 제가 다 읽어드리긴 못하니까, 예, 다 읽어드리는 거 좋아하실 분들 <laughs> 계시고요. 제가 읽기 시작하면은, 예, 다 일단 뭐, 예, 알고 있습니다. 저도. 예. 쭉 한번 읽어보시고, 여기 온갖 기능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워킹화, 뭐 트레킹화, 뭐 단거리 산행, 등산화로도 일단 쓸 수 있는 모든 산행부터 시작하고 우리 낚시 간편한 뭐 짬나게 쓸 수 있는 모든 용도는 다 들어가 있어요. 예. 뭐 출시가격이 지금 십, 십만 원 중반 정도에 출시를 했는데, 어, 지금 쿠폰, 뭐 여기 그냥 뭐 따로 뭐 쿠폰을 뭐 생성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 사이트 자체 그냥 쿠폰 그냥 바로 삼만 천 원, 삼만 천육백 원이에요. 삼만 천육백 원. 그냥 뭐 쉽게 막 그냥 삼만, 삼만 원. 네, 삼만 원입니다. 그냥 뭐 브랜드 이미지가 뭐 막장할 것 없이 뭐 수량 뭐 얼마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지금 모르겠어요. 이 정도까지 뭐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는 뭐 일반 타 브랜드, 아웃도어 브랜드, 동급 성상인 아웃 브랜드 이렇게까지 수량이 다, 이 사이즈가 다 남아 있는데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 이런 기능성 신발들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 게 별로 없는데, 참 레드페이스에 고마워해야 될지 아니면은 뭐 이거 참 이 브랜드 걱정이 됩니다. 이렇게까지, 이렇게까지 할인을 해주면.
헥사입니다. 헥사. 레드페이스 헥사. 예, 레드페이스 헥사. 헥사입니다. 헥사. 레드페이스 헥사 치시면은 뭐 비싸게 지금 판매한 것도 있어. 십만 원, 오만 원, 뭐 사만 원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제 삼만 천육백이십, 삼만 천육백, 삼만, 삼만 원까지 나와 있으니까 다용도로 쓸 수 있는 트레킹이나 등산화, 예, 뭐 단거리 산행, 뭐 트레킹, 뭐 아니 뭐 짬낚시용 신발로도 충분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이얼, 이 다이얼 가격도 안 나왔다. 다이얼, 이 다이얼도, 이 묻지마 다이얼도 하나 구입하려면 만 오천 원이고 한 만 원 정도 넘어가고, 이거 수선집 가서 다이얼 장착해달라 그러면, 예, 돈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이거 개인이 다이얼은 수리도 못하고 붙이지도 못하고. 자, 레드페이스 헥사입니다. 레드페이스 헥사. 삼만 천육백이십 원이 최저가니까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 뭐 이백팔십까지 넉넉하게 다 있습니다. 네. 좋은 하루 되시고 날씨 이제 추워졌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예, 뭐 휴일도 앞으로도 이렇게 휴일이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아닌데 덤성덤성 있죠. 예, 태풍도 온다고 하니까 안전 유의하시고요. 예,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